지난 동영상에서는 VBA로 랜덤으로 데이터를 만들어 가지고 폴더에 텍스트 문서로 월별로 1월서부터 6월까지 이렇게 텍스트 문서를 만들어 놨단 말이야. 여기서 랜덤으로 만들어 가지고 이것을 이번에는 불러들여서 하나의 워크시트에 3개가 되든 6개가 되든 이것을 이렇게 월별로 돼 있으니까 전부 하나 모아 가지고 하나의 통합된 데이터 소스를 만들어 보는 거지. 그럼 이거 가지고 뭐 피벗도 만들고 뭐 수식으로 분석도 하고 뭐 이렇게 하겠지. 하여튼 요거를 월별로 된 걸 하나로 집계된 시트로 하나 만들자. 이거 어떻게 되겠냐면은 여기 보면 my datas, 지난번에 3개를 만들었었지, 3개. 근데 지금 6개를 만들어놨어. 뭐 순환문 6번 돌리면 6개 되는 거지 뭐. 그래서 January 1월달, 1월달, 그 다음에 뭐 2월달, 이런 식으로 월별로 데이터가 랜덤으로 만들어서 저장이 되어 있다. 이것을 하나의 워크시트에 모아보자. 이거지. 그걸 한번 해보자고. 그러니까 Power Query로 이렇게 불러들이기도 하잖아. Power Query. Power Query로 불러들이기도 하지만 VBA를 능숙한 사람들은 아, 이건 뭐 이런 거 해. 아, 그냥 내가 그냥 불러서 쓸게 하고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거고. VBA 전혀 모르면 좀 편리한 도구가 없을까? 그럼 Power Query 쓰는 거고. VBA를 하면서도 아, 이건 그냥 Power Query를 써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불러서 쓸 수도 있는 거고. 도구가 많으면 옵션이 많고 편리한 거지. 응? VBA라는 그 디지털 도구를 하나 딱 챙겨두면 든든하지 않겠어? 그런 의미에서 계속 하는 거야 지금. Read text file, 텍스트 파일 읽어들이자 이거지. Spath, spath는 요거지. Spath 여기 이걸 담을 거야. 요거 environment 함수의 user profile, 유저의 경로명을 갖다 주잖아. 여기다가 바탕화면은 데스크탑이란 말이야. 데스크탑. 그 다음에 여기다가 폴더명까지 같이 집어넣자고. 폴더명이 my data였지. 그리고 여기 역슬래시 하나 더 붙여주고 이렇게. 그래서 spath는 요거야. 그러니까 경로명이지. 그 다음에 S file name. 근데 이 경로명이 있고 이제 파일명이 있어야 되잖아. 파일명. 근데 파일명을 어떻게 가져오느냐? S file name 하고 VBA의 dir. VBA를 안 붙여도 돼. 근데 이렇게 붙인 거야. spath를 여기다 주면은 여기서 지금 여기다가 역슬래시를 여기 붙여줬었지? 여기까지 집어넣어줘야 dir 하면, 여기에 dir 함수가 어떤 역할을 하냐면 말이야. Dir 함수는 경로명을 딱 주잖아. 경로명 주면은 어떤 폴더가 하나 이렇게 있다고. 그 위에 경로가 요 폴더의 경로야 이게. 쭉쭉쭉쭉쭉 해가지고 이 폴더명에 여기 폴더명이 여기 쫙 있으면 여기 역슬래시 하나가 더 붙어가지고 요 주소를 주면은 요게 file name이잖아. File name이라고 했지. File name이라는 변수에 이 dir 함수가 뭘 갖다 주냐 하면은 이 안에 이 폴더 내에 파일이 쭉 있을 거란 말이야. 쭉 있으면 뭐 엑셀 파일이든 뭐 텍스트 파일이든 뭐 워드 문서 파일이든 파워포인트 파일이든 몽땅 하여튼 간에 파일이 첫 번째 파일을 가져와. 첫 번째 파일. 첫 번째 파일명이 이 file name으로 쏙 들어가는 거지. 요 dir 함수가 요걸 찾아주는 거야. 첫 번째. 그러고 나서 나머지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는 그냥 차례대로 가져오는데, 그 다음부터는 요거 한번 처음에 불러 호출했을 때는 요거 얘가 요 폴더의 주소를 기억하고 있어 가지고 나머지부터는 그냥 dir만 부르면은, dir 함수만 부르면 그냥 두 번째 얘놈이 두 번째 거 찾아가지고 여기 파일 이름을 갖다 주고, 또 dir을 부르면은 이번에는 세 번째 거 찾아가지고 이렇게 갖다 주고 쭉 끝까지 가다가 이게 파일을 다 이제 조사해서 다 넘겨줬어. 그 다음에 나머지가 이제 dir 또 불렀을 때 이게 이렇게 불렀는데 이렇게 file name으로 가는데 이게 파일이 이제 더 이상 없으면 빈 문자가 가는 거야. 빈 문자가. 그래서 file name이 빈 문자가 갔을 때 이제 여기서 이제 중단하면 되지. 여기서 그만 스톱. 응? 이렇게 되는 거야. 이 dir 함수의 역할은 처음에 최초 호출할 때 경로명을 주고, 그리고 역슬래시를 반드시 마지막에 붙여서 파일 이름이 여기 있을 것을 생각하고 요걸 딱 붙여줘야 돼. 그러면 이 파일 이름을 가져오고 차례대로 쭉 가져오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처음에 s file name에다가 첫 번째 파일을 가져왔단 말이야. 그 다음에 나머지 파일 계속 가져와야 되는데 파일 가져오는 이유가 이제 무슨 작업을 하기 위해서 가져온단 말이야. do loop문을 사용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파일이 몇 개가 걸릴지 모르잖아. 10개가 있을지 20개가 있을지 100개가 있을지 모른단 말이야. 그러니까 처음 시동을 탁 걸어 놓은 다음에 do loop문을 들어가는 거야. 그래가지고 if 만약에 s file name이 빈 문자이면은 exit do 한다. 그러니까 file name이 빈 문자가 됐다는 얘기는 파일을 다 찾았어. 더 이상 없어. 그럼 더 이상 이 순환문 돌 일이 없잖아. 그래서 exit do 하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뭐 작업을 이제 뚝딱거리고 이제 중간에 해야 되겠지. 예, 작업을 뚝딱거리고 뭐 파일을 열고 뭐 파일에 데이터를 갖다가 워크시트에 옮기고 하는 작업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닫아버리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다음 파일을 찾아야 할 거냐. 그때 s file name에서는 이때 dir 매개 변수 없이 그냥 dir 사용하면 여기 s file name이 들어오잖아. 그러면 이 do loop 순환문 다시 거꾸로 올라가잖아. 올라가 가지고 다시 여기 걸려, 여기서 마지막에 이게 빈 문자면 나가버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100, 만약에 100 파일이 100개가 있다고 치면 100번을 이렇게 순환을 하다 101번째 가가지고 얘가 exit do 하는 거지. 요 프레임이야. 요 프레임 내에서 아, 그러면 이렇게 되면 파일을 계속 100개든 1000개든 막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구나. 그렇지. 응? 여기에서 이제 에러가 날 수가 있지. 그지? dir 했는데 에러가 나는 여기 s 파일 에러가 아니라 s file name에서 s file name이 빈 문자가 들어올 수가 있지. 왜냐면 여기에 지금 만약에 my datas라는 폴더가 없든가 my datas 폴더가 있더라도 파일이 하나도 없든가 그러면 s file name에 빈 문자가 들어올 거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에다가 뭔가 조치를 해줘야 되겠지. 그러니까 s file name이 빈 문자면은 해당 폴더가 없고 불러들일 데이터 파일이 불분명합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진행할 수가 없지. exit 써. 그 다음에 이제 워크시트 datas라는 워크시트를 만들어 가지고 여기다가 종합 원본 시트를 만들 거야. 그래서 datas라는 시트가 이미 있으면은 삭제를 해버리고 다시 시트 X에다가 워크시트를 하나 추가시키고 여기 변수에 시트 X에다 담고 그 다음에 이름은 datas라고 지어주고 그 다음에 ical size, 칼럼의 사이즈, 열의 개수는 여기에서 여기 배열 여기 상수 상수 정해준 게 있지? 여기 상수. 상수의 일자, 지역, 영업 담당 품명, 이거 10마리지, 10마리. 요거를 split 함수로 콤마로 구분한 배열로 배열화시키는 거지. 콤마로 구분해서 배열화시켜라. 요거를. 그럼 배열의 ubound라는 것은 이 배열 요소의 개수가 몇 개 있는지 알아내지. 근데 이게 이렇게 split 함수로 만들어내는 배열은 0에서부터 시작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지만 ubound에서 나오는 결과값은 여섯 개야. 0까지 치니까 일곱 개지. 근데 값은 6, 6이란 말이야. 그래서 플러스 1을 해야 7개의 10마리가 되는 거야. 그래서 iCol size는 7개. 그래가지고 sheet Excel range A1에서 resize 열 방향으로 iCol size만큼 확장시키고 split 함수로 상수를 배열화 시켜가지고 여기 한꺼번에 10마리를 써준다 얘기지. 요거까지 한번 해볼까? 요거까지 한번 해볼게. 이렇게 됐지. 이렇게 요거 10마리가 써진 거야. 이렇게. 이렇게. 여기 지금 만들어졌더라도 여기 다시 만들 때 이거 삭제가 되니까 이거 삭제, 그래서 삭제하는 걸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야. 항상 삭제를 해버려야지. 그리고 새로운 걸 만든다. 이제 작업 들어가면 되는 거네. 이제 이 파일 열고 데이터 옮기고 파일 열고 데이터 옮기고 하는 작업을 요 do loop문 안에서 이제 진행을 하면 되겠지. 여기다가 이제 do loop가 한 번 돌 때마다 파일이 하나 열리는 거란 말이야. 텍스트 파일이 하나씩 열린다고. 여기서 이 열릴 때마다 이제 메모리에다가 이제 텍스트 문서를 열어줘야 되겠지. 그러니까 iFile은 파일 번호를 free file 함수에서 iFile integer 타입에다 받아가지고 여기서 오픈한다. 여기서 이제 파일을 만드는 거야. 파일 만드는 게 아니라 열어서 그 메모리 속에 집어넣는 거야. 오픈 시켜서 뭐를 여냐면 spath and sfile name. 그러니까 경로명에다가 파일명을 섞어가지고 요게 하나의 그 파일의 경로서부터 파일명까지 되는 거지. 어떻게 열느냐? For input으로. 지난번에 이거 우리가 텍스트 파일을 만들 때는 아웃풋으로 해서 만들잖아. 여기 아웃풋인데 input으로 바뀐 것만 달라. input이야. 얘 끌어들인 거야. input. as 어떻게 ifile. 이제 지금 이 배정받은 파일 번호 ifile. 이렇게 하면 파일이 하나 열린 거야. 요게 잘못됐다. 여기서 요것을 요게 위로 가야지. 요게 위로 가야지. 요게 위로 가야지. 오케이, 여기다 놔야지. 오케이.
이 컴퓨터 프로그래밍은 명령줄 하나하나가 순서가 바뀌어지면 엉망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sFileName이 유효한 경우에만 그 다음 작업이 들어가야지, 이게 만약에 밑에 있으면은 여기 빈 문자, 저기 파일 명도 없는데 이걸 이 파일을 연다는 그 센스 없는 짓을 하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요거는 아, 요게 먼저 들어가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들을 하면서 해야지. 요 사이에서 파일을 열었으니까, 텍스트 파일을 열었으니까 텍스트 파일에 한 줄 한 줄을 쭉 써주는 작업을 해야 되니까, 근데 텍스트 파일에 줄이 몇 개인지 모르잖아. 어떤 거는 데이터가 뭐 100개가 있을 수도 있고 알 수가 없단 말이야. 그 역시 이것도 do loop 문이 들어가야 되는 거네. 근데 여기에서 제어를 또 해줘야 된단 말이야. 언제 마지막 줄이 끝나는 게 어딘지를 모르잖아. 텍스트 파일이 그 줄이 몇 줄이 200줄이 될지 250줄이 될지 모르는데 그걸 우리가 지금 여기서 알아낼 수가 없거든. 여기서 알아낼 수 있는 것이 이것이 있어. 여기다 while 문을 하나 넣자. While not end of file i file, 요 파일을 요 파일 요 파일 요거를 요 end of라는 요 함수가 있어. end of가 뭐냐면은 i 파일이 지금 다 끝났니? 이제 end of file, 파일의 끝이냐 하고 물어본 거야. 그러니까 do while not 뭐뭐가 아닐 때는 계속 순환을 해라. 근데 요거 while문 안, 요 while문을 빼고 그냥 이렇게 해서 이 안에서 제어를 해도 돼. 여기 if, 여기다 if문을 넣어가지고 여기서 이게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제어했듯이 exit do 하듯이 해도 되는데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 여기 do loop도 여기서 while 여기다 while 이렇게 넣어도 돼. 이런 while 넣고 s file name은 빈 문자가 아닐 때 뭐 이렇게 해도 되는데 요 밑에 안에다 이렇게 넣어도 되고 요거는 작성한 사람들의 기호야. 그래서 이렇게 해도 되고, 그러니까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는 거야. 요거는 여기다 이렇게 표현을 해보자고. 이렇게 while문을 여기다 갖다 넣어서 뭐뭐 하는 여기 조건이 여기에 걸린 거야. 여기다. 그러니까 i 파일이 지금 열린 파일이 i 파일이란 말이야. i 파일이라는 파일에 여기 메모리상에 있는 파일에 열려 있단 말이야. 그것이 end of file의 약자야. 파일이 끝났느냐 끝나지 않았으면 계속 순환을 해라 얘기지. 그 다음에 여기서 line 요것도 명령문이야. I line input 여기서 i 파일에 여기서 이 파일에 라인을 하나씩 읽는다. 이게 라인을 하나씩 input 시킨다. 그러니까 이 어디다 input 시키냐? 여기 변수에다가 여기 선언 해놨지. sline은 string 타입다 하고 여기다 해놨잖아. 변수 요거에다가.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 줄이 이제 변수에 들어온 거야. 이게 그러면 이제 이 변수를 worksheet에다가 뿌려주면 되는 거지. 응? 응. 그죠? 여기서 ix는 ix 플러스 1을 하나 해주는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그 각 텍스트 문서 파일에 열머리 행이 하나씩 있단 말이야. 열머리 행이 하나씩 있는데 그건 생략을 해버리려고 ix는 ix 플러스 1이라는 이 변수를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if ix는 1보다 클 때만 작업을 해라 얘기지. end if. 그 다음에 이제 irow는 irow 플러스 1인데 요거 irow는 뭐냐면은 그 worksheet 상에서 행을 추적하는 변수야. 그러니까 여기서 이 텍스트 파일에서 한 행 한 행 가져오지만 worksheet 내에서는 그냥 쭉 연속돼서 입력이 돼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worksheet의 행번호가 irow라는 변수에다가 irow 플러스 1을 해준 거지. 그래서 여기서 sheet x의 range에 a의 irow. 그럼 그 range A의 A의 1번, A의 2번, A의 3번, A의 4번이 쭉 들어가는 거지. 응? worksheet의 행에 여기서 resize 시켜야지. Resize 어떻게 시키냐? 이 열 방향으로 iCol 사이즈만큼 확장을 해야지. 응? 요 위에서 여기 변수 선언했던 거 있었지? 여기 상수를 split 함수로 배열을 만들어 가지고 iCol 사이즈를 여기 만들어 놨잖아. 요걸 여기다 사용하면 된 거지. iCol 사이즈. 그래가지고 요것을 split, 이것도 역시 split을 해줘야지. 그 텍스트문이 전부 탭 키로다가 구간이 이렇게 적용이 돼 있잖아. 그지? 탭 키로 S라인을 CHR 지난 동영상에서 탭 키로 다 구분을 했었잖아. 그지? 이렇게. 이거 끝난 거네.
그럼 이제 iRow는 iRow 플러스인데 iRow를 여기서 iRow는 2를 우선 여기서 1로 초기화를 시켜줘야 되겠다. 왜냐면 워크시트의 제목행을 하나를 빼버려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서 iRow 2에서부터 이제 실제 정보가 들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A2에서부터 정보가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iRow 1은 여기에서 여기 A1에서 여기 sheet X range A1에서 resize 시켜가지고 iCol 사이즈만큼 열 방향으로 resize 시켜가지고 제목을 달았잖아. 그러니까 iRow는 요거 때문에 한행 값을 변수에 적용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일씩 일씩 여기 추가해 나가야지. 그지? 이렇게 됐네. 이렇게 써. 그 다음에 루프문 끝나고 여기서 close를 시켜줘야지. close 열어서 작업했던 것을 닫아줘야지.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요 ix 값, 요 ix가 각 텍스트 파일에서 사용하던 변수란 말이야. ix. 그래서 ix는 다시 여기서 0으로 초기화 시켜줘야 되고, 요 위에서 해줘도 되고 밑에서 해줘도 되고. 중요한 건 요거야. 라인. 요거. 여기서 이제 그 텍스트 파일에 있는 정보를 변수로 한 줄씩 일로 이동시키는 거. 그래가지고 요 이동시킨 S라인을 여기에서 split 시켜가지고 range 첫 번째 셀에서 resize 시켜가지고 iCol 사이즈만큼 열 방향으로 확장시켜서 그만큼 7개의 정보를 셀에 7개의 셀에다가 텍스트 파일의 한 행의 정보를 넣어주는 거지. 한꺼번에. 됐어. 실행시켜보자. 여기서 실행. 됐다. 이쪽 이렇게 들어왔네. 순식간에 총알같이 들어왔네. 예? 그런데 이게 뭐가 문제가 있네. 여기 지금 이게 텍스트로 들어와 가지고 텍스트로 들어와서 이것이 숫자는 2900 하면 이 뒤로 밀려야 되는데 이쪽으로 앞에 문자로 이렇게, 예, 전부 이게 전부 숫자인데 문자로 들어와 있네. 뭐 큰 차이는 없지만 기분 나쁘니까 이걸 고쳐주자고. 이거 r data as range 해서 Set r datas는 sheet x의 range A1의 current region. 그래서 지금 이 워크시트에 뿌려져 있는, 지금 들어와 있는 정보, 지금 완성된 테이블 범위를 잡은 거야. 아, 정렬을 해줘야 되는구나. Sort. Sort는 기준되는 게 r datas의 cells의 1, 첫 번째 셀을 기준으로 해서 날짜가 지금 보면은 엑셀 ascending 해주고 그 다음에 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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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셀 여기 header가 yes 이렇게 이런 거야. 뭐냐면은 여기 이게 4월이 처음에 들어와 있죠. 4월이 이제 4월이 처음에 들어와 있고 쭉 내려가서 이게 2월이 밑에가 있고 1월이 밑에가 있고. 왜 이렇게 되냐면은 여기서 이걸 열어보면은 이게 여기 April, February, January 이런 식으로 영문으로 해놔가지고 April이 맨 먼저가 있잖아. 4월이. 그 다음에 2월이 두 번째가 있고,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4월이 맨 먼저가 있고 그 다음에 2월이 들어와 있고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 이건 정렬 1월이 맨 위로 올라가야 되잖아. 정렬을 해준다 얘기야. Border 테두리 선을 좀 쳐주자. Borders line style은 Excel solid. 그 다음에 set r datas는 이 r datas 변수를 범위를 조금 다시 재정의를 해주자고. 어디냐면은 r datas의 columns의 다섯 번째 칼럼에서 resize 3개. 이게 어디냐면은 칼럼이야. 요거 요 숫자 요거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에서 다섯 번째 칼럼에서 확장 이쪽으로 세 개씩 숫자 있는 게 하나, 둘, 셋. 요만큼, 요만큼 요 숫자 있는 범위를 요 범위를 이제 요걸 처리를 해주려고 그러는 거야. 요거를 숫자로 처리를 해주려고.
변수를 하나 더 선언해. 필요할 때마다 선언해도 돼. Rx as range 해가지고 여기 요 데이터 부분을 이제 순환하는 거지. For each rx in r datas의 cells next. 숫자로 바꾸는 거는 rx는 rx 곱하기 1을 해주면은 문자열이 숫자 형식으로 된 문자열을 곱하기 1을 해주면 숫자로 바뀌어. 숫자 형식으로. 그 엑셀의 성질머리가 그래. 그 다음에 r data number format. Number format은 1000자리로 끊어준다. 이렇게 해서 샵 샵 샵 이렇게 됐어. 이거 가지고 이제 실행을 다시 해보자. 다시 해보면은 정렬이 되고 왜 됐다. 테두리선 쳐지고 정렬됐지. 1열도 쭉 올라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 숫자들이 전부 오른쪽으로 밀렸지. 이제 제대로 정상적으로 숫자가 됐잖아. 이렇게 된 거야. 오케이?